독도야, 독도야, 나는 너를 사랑해. 더 이상 외로운 섬이 아니야. 그 누가 뭐래도 영원한 내 사랑. 독도를 사랑해. 독도를 사랑해. 독도를 사랑해. 사랑해.
다라다라다라다라 다라라라. 합격. 손 굴러가.
아니, 흰색 구슬 독도야, 독도야, 나는 너를 사랑해.
자, 시작.
더 이상 외로운 섬이 아니야. 그 누가 뭐래도 영원한 내 사랑. 독도를 사랑해.
엄지.
독도를 사랑해. 독도를 사랑해. 사랑해.
다라다라다라다라 다라라라. 오른쪽 왼쪽 합격.
우와! 저 애기도 잘하는데 내가
소유. 아, 시작.
독도야, 독도야, 나는
<laughs> 얘는 뭔가 웃겨. <laughs>
어?
시작.
독도야, 독도야, 나는 너를 사랑해. 더 이상 외로운 섬이 아니야.
방향 틀렸어. 시작.
독도야, 독도야, 나는 너를 사랑해.
박자 똑바로 맞춰야 돼. 발음 명확하게.
아니야. 그 누가 뭐래도 영원한 내 사랑. 독도를 사랑해. 독도를 사랑해. 독도를 사랑해. 사랑해.
따라다라다라다라 따라라라. 오른쪽 왼쪽 합격. 자, 시작.
독도야, 독도야, 나는
야, 너 눈이 너무 무서워.
섬이 아니야.
어.
영원한 내 사랑. 독도를 사랑해. 독도를 사랑해. 독도를 사랑해.
어우, 너 아슬아슬하다, 너 진짜.
사랑해.
따라다라다라다라 다라라라. 오른쪽 왼쪽 합격.
오!
응.
둘 중에 한 명만 받았어. 어떡해.
자, 원우 일단 해봐.
네, 이제 남은 거 빨간색.
응. 너, 너요.
안 돼요.
자, 시작.
왜 원우 한다니까 다 가는 거야?
자, 시작.
자연스러워. 시.
먼저 여기 세 번째.
너 그럼 이거 없어.
아니, 하란색 해.
얘네 둘 중에 합격하면 이제 없는 거야. 자,
일단 해. 일단 해.
일단 해봐.
시, 시작.
독도야, 독도야,
나는 너를 사랑해. 더 이상 외로움.
땡.
아이.
자, 둘이 같이 나와.
네?
자, 둘 중에 얘들아, 얘들아, 니네가 심사 보는 거야. 일로 와.
제가 몰래요.
일로 와.
너무 위험해.
일로 와. 자, 니네가 심사하는 거야?
양심 있게.
아니, 너 합격했잖아. 그지?
양심 있게 심사하겠어.
둘 중에 누가 잘했나 한 명만 탈 수 있어.
이쪽부터 이름을 모르는데요.
응. 자, 시작.
독도야, 독도야, 나는 너를 사랑해. 더 이상 외로울 섬이 아니야. 누가 뭐래도 영원한 내 사랑. 독도를 사랑해. 독도를 사랑해. 독도를 사랑해. 사랑해.
따라다라다라다라다라 따라라라. 오른쪽 왼쪽 뒤로 돌아.
조금 더 잘해.
자, 1번 2번이야. 1번이 잘했다 생각하는 사람 뒤에 붙어.
아, 어떡해. 몰라요. 아, 모르겠어. 잠깐만. 어떡해. 엄마 뭐해?
몇 명이야?
아,
내가 이겼을 것 같다고 생각하는 사람 앞에 손 들어. 둘 중에.
양심이 있네 누나. 양심이 양심.
야, 얘 둘 중에 누가 이겼을 거? 누가 더 많이 썼을 것 같아? 얘가? 얘가?
난 진짜 양심.
<laughs> 자, 소감 발표해. 내가 1등이 된다면, 내가 1등이 된다면 소감 발표하세요. 시작.
내가 1등이 되면 인형을 받아요. <laughs>